프랜차이즈 치킨집이 장사가 잘 돼서 월 매출 5천만 원을 올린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. 재료비는 55% 나갑니다. 예외적으로 구운 치킨이나 숯불치킨처럼 기름을 안 쓰는 브랜드는 재료비가 더 낮긴 해요. 그리고 인지도가 낮은 브랜드도 재료비가 더 낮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메이저 브랜드의 재료비는 대부분 55%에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. 다음으로 배달 비용은 20% 나가요. 이거는 홀대 배달 비중을 2대 8로 가정해서 계산한 건데요. 만약 100% 배달만 하는 가게라면 배달 비용이 25% 정도까지 나오고요. 여기에서 광고비나 기프티콘 쿠폰, 리뷰 이벤트 같은 걸로 지출이 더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인건비는 사장님이 죽도록 일한다는 전제하에 10%가 나옵니다. 나머지는 무난하게 넣고 계산해보면 월 매출 5천만 원일 때 순이익 100만 원이 남아요. 오토 운영 기준 아닙니다. 사장님이 죽도록 일했을 때 100만 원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. 수익률 2%. 월 매출 1억 원을 올린다고 하더라도 의미가 없는 수익률이죠. 지금의 치킨집은요, 내가 열심히 일한 만큼 본사와 배달앱의 보상이 돌아가요. 나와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그 기업들을 위해서 일하는 거라고요.